정말 가을날 치고는 정말 너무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. 이 소중한 일요일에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여러분 앞에 서 계신 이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분들과 함께 정말 한마음으로 진심으로 만든 영화입니다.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. 조그만 감동이라도 느껴주신다면 그 감동 다른 분들과 함께 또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최윤석 역할을 맡은 곽동현이라고 합니다. 아, 예, 일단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영화 보시는 시간이 여러분들한테 큰 의미가 되는 시간 되실 거라고 굳게 믿고 꼭 그러시길 바랍니다. 영화 보시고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상우 역할을 맡은 김재영입니다. 네. 제가 처음에 이 영화 대본 보고 감독님께 이런 질문했어요. 너무 좀 말도 안 되고 어디서 본 내용 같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진짜냐? 그래서 왜 이렇게 쓰셨냐 했더니 그게 사실이라서 이렇게 썼다. 그래서 깜짝 놀랐었거든요. 아마 여러분들도 보시면 그런 비슷한 느낌과 경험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. 잘, 잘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고진사역의 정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예. 아유, 이 가족들이 오신 분, 관객분들이 참 기분이 좋네요. 이 영화를 이제, 어, 아마 영화 내용은 좀, 조금 이제 들으셨죠? 예, 예.
네.
뭐 청년 김창수, 혈기방장한, 그리고 아직 미성숙된 그 청년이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가가 영화에 담겨 있고, 영화 말미에 보면은, 아, 이분이 그분이었어? 라는 탄성을 지르게 됩니다. 아, 그래서 저는 뭐 영화 참여했으니까 내용을 다 앎에도 불구하고 관객으로서 영화를 보면서 마지막 순간에 울컥 올라오는 게 있더라고요. 어, 뭐 오늘 본인들이 같이 아이들하고 보면 좋은 영화일 것 같습니다. 제가 어, 어제 제